우리 뭐 못 맞출 줄 알고 와.
뭐 바보야 우리가?
어 그러게.
맞춰도 돼? 심학규.
정답.
오스트리아 빈.
정답.
뉴딜 정책.
정답.
카르텔.
정답입니다.
아모르 파티.
정답입니다.
아모르 파티.
아, 정답! 나 알아! 나 이거 알아!
어우 다행이다.
가만히 있으라고요?
성이 너희
포메디언. 아이 고, 고색 까먹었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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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마음이 떠났구만.
있어 아직도?
댓글 관리 좀 약간 요즘 소홀한 것 같아.
아니에요. 일어나자마자 합니다. 바로 저는 일어나자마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로 감싸주고 이렇게 보듬어주는 이런 방송을 만들어 갑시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맞습니다. 네. 네. 식사는 하셨는지요?
아이, 오늘 대형이 쌌잖아, 맛있는 거.
아, 예, 예, 예.
아, 그치요. 네, 형 잘 먹었습니다.
와, 잘 먹었습니다.
아니, 돈 좀 그만 써! 이 사람아.
우리가 이제부터는 칭찬합시다 모두로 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칭찬합시다.
어, 오늘 준호 형 얼굴이 오늘 화사하니 너무 보기 좋습니다.
아,
제가요? 네, 칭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뭔가 좋은 향이 나요.
오, 진짜요?
어.
향수 뿌렸어요?
아니 방구 냄새인데요?
<laughs> 건강하십니다.
야 안경이 도수가 있네요.
어?
자 그래서 오늘 우리 뭐해?
그때 섭외해주신 아나운서님과 함께
어?
어?
1대4 퀴즈 대결을.
그냥 아나운서라고 부르면 안 되고 어, 이분은 신이라고 불러야 돼. 신.
아.
아영신.
아나운서가 아니고 거의 아나콘다네.
야, 재밌는.
이거 스쿼드 대결이죠?
그렇죠. 1대4 대결의 연장이고.
우리가 임요환 편 우리가 이겼나?
우리가 졌죠?
졌죠?
아 완전히 졌어.
졌죠.
예. 아무리 우리가 1대1로 붙으면 당연히 지겠지만 4명이면
아영신 한번 모셔볼까요?
아영신!
아영씨! 아영씨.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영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영씨.
아, 선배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군!
안녕하세요.
행군!
행운.
아, 우리 아영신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저와는 지금 6년째 국방TV 어, 행군기라는 프로그램에서 우리 국군 장병들의 인권을 어, 어떤 보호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같이 MC를 보고 있죠.
그치. 대영이랑 6년 같이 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한결 같죠.
한결 같아요? 아유 그 말이 모든 걸 다 얘기해주네. 어?
지각 안 하시고.
회식 회식 잘 사잖아.
아, 요새는 근데 못해서 못하고 올해 들어서 녹화하기 전에 술을 안 드시고 오시더라고요.
오 정말 대단해네. 사람 많이 바뀌었네. 사람 많이 바뀌었.
칭찬이죠?
네.
어.
한 5년 동안은 매일 목요일 아침에 이렇게 취해갖고 오셨는데 맨정신에 이제 오시기 시작하셨 하시더라고요.
올해 해봤자 2개월밖에 2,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후 건 없나요?
아 벌칙이나 이런 거.
네, 뭐 좀 있어야 그래도 좀 열심히.
저희가 벌칙 하나 남은 게 있죠. 여기 목에 문신하기. <laughs> 포메디언으로 문신해야 돼요. 여기.
근데 아영 씨는 지금 여기 나온 것 자체가 벌칙이에요.
아영 씨도 해야지.
아니면 김준 호랑이김 그 저기 막 매운맛.
그거 없어.
있어 형.
아 저거 유통기한 다 지난 거야.
그러니까 벌칙이지.
포메디언한테 졌습니다. <laughs> 하고 있어야 돼.
포메디언 채널에 한 달 동안 배너.
아 배너에?
어.
배너로.
오. 우리는 똥멍청입니다.
어, 어, 응.
어.
자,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폐품이나 쓰레기 등을 활용하여 만든 예술 작품을 뜻하는 이것은?
아영신, 정크아트.
정답입니다.
아 뭐야? 정크가 뭐야 정크.
와, 정카트.
이게 연습 문제라고?
네.
이거보다 쉽지?
쉬운 것도 있고 또 어려운 것도 있고 시장 독점을 위해 여러 분야의 기업들이 하나에 결합한 거대한 기업 집단을 의미하는 이것은?
음.
포메디언 공영기업.
땡.
아영신, 모노폴리?
땡.
앞 글자만 좀 알려줘요.
뒷글자도 알려줘요.
첫 글자가 카.
음.
카센터.
포메터, 아, 포, 포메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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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르텔.
정답입니다.
아! 카르텔! 우와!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화폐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포메디언.
이의 반대 개념으로
정답! 디플레이션.
정답입니다.
아.
포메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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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플레이션 정답이라고 했어. 아영신이라고 안 하고.
정말 진짜, 진짜.
아, 6년을 같이 한 사람인데 아 정말 추잡하다 정말.
형 진짜, 진짜. 형 그만 떨어지자.
아.
니체의 운명관을 나타내는 용어인 이것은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라라는 의미로
포메디언 아모르 파티.
정답입니다.
아모르 파티 빠밤빰빠밤 아모르 파티 빠밤빰빠밤
미국 제32대 대통령 루즈벨트의 지도 아래 대공황 극복
포메 포메디언. 뉴딜 정책.
김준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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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모르 파티, 야, 와우, 와우, 나 진짜.
전 세계에서 흔하게 사용하는 최악의 패스워드 1위는 여섯 글자.
어? 포메디언 패스워드 1 2 3 4 5 6.
정답입니다.
우와!
눈먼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려고
뭐야 이거? 진짜?
아 이제 먼저 기회니까 다 듣고.
자기를 희생하는
아영신, 효녀심청.
전에 나오는 심청이 아버지 심봉사의 이름은?
아 맞춰도 돼요?
맞춰도 돼?
아 이거 이거 기회를 주자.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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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아니 먼저 줄게.
이거 우리가 이겼네 그럼 우리 알잖아.
우리는 아니 우리는
어 진짜로? 몰라요.
포메디언 심학규.
정답.
어? 오? 뭐야?
이건 뭐야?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닌데? 저게 뭐야?
이거는 일방통행 아닙니까? 일방통행.
저거 안전지대 표시 아니야?
잠깐만.
아니 터키가 좀 뭐 별 같은 게 있는데 터키는 아닌데?
터키가 별이에요. 터키가 별이 있고
저게 뭐냐?
이렇게 세워, 세우면 내가 알 것 같은데 세우면.
잠깐만 터키가 별 있나?
아 그러네 일방통행이네.
아 저는 압니다 사실은.
알아요? 뭐예요?
오스트리아 빈.
정답.
아모르 파티다.
아, 그냥 그냥 재미있게 하려고 그랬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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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재미있게. 재미있게 하려고 그랬어. 재미있게. 그냥 앉아 그냥.
아, 알았어.
재미있게 하려고 그랬어. 재미있게. 그 정도 이 정도.
뭐 우리 뭐 못 맞출 줄 알고 뭐 다 온 사람들 같아. 왜 다 놀래? 우리가 하나씩 맞출 때마다.
우리가 뭐 바보야 우리가?
어 그러게.
응?
그러게 상자 위에 뚜껑 위에 뚜껑 있고.
고급 상자. 고급 상자 있잖아.
어.
조금 이게 좀 키워.
아니 저 표정이 거의 드롭 하셨는데.
뭐 자, 자요? 자요?
폴.
란드! <laughs> 바르샤.
아니지.
바르샤바인데 바르샤바.
바르샤바지.
이게 나도
바가 묵음인가?
야 영어로 어떻게 읽는다고?
월서, 월서. W로 써 있으니까, 예.
아.
월삭? 월삭? 아 이건
아, 저 네팔인가?
어떻게 가?
가봐.
아니, 네팔 아니야.
체코, 프라하.
정답. 와.
아이.
저 저 저 저.
에이 줘 줘 줘 줘.
저, 저, 저.
오스트레일리아 시드니.
땡.
저게 이제 시드니인 줄 알지 사람들이.
시드니인 줄 알지.
사람들이 시드니인 줄 알. 포메디언 캔버라.
가자.
정답.
그래서 2라운드는 없었던 걸로 합시다.
알겠습니다.
예. 아 1라운드를 없애든 2라운드를 없애든 뭐 알아서 하시고.
나라로.
미주야. 줄임말, 줄임말이에요.
네네네.
아 근데 나 진짜 내가 불렀잖아 아영이.
왜 그냥
그게 형 더 힘든 말이야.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가만히 있는데 왜 그래?
아니 근데 아 미안해서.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있으면 돼.
최, 최, 차차.
저 차차는 뭐지?
어?
아! 정답! 나 알아! 나 이거 알아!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최는 최고, 차은우는 차은우다!
정답입니다.
뭐야 그게?
알, 잘, 딱, 깔, 센.
어?
에이 이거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퀴즈 알잘 닦갈센.
어 알잘딱깔상 어떻게 됐어? 아 오케이. 아우 씨. 아우 다행이다.
가만히 있으라고요? <laughs>
1912년. 네, 이것 전용
정답! 야구, 축구, 농구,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야, 야!
아 저기요. 뭐 그런 식으로 하면 하버드 내려.
아 양아치네.
제기차기!
옥돌로?
발 나가겠다 발 나가.
옥돌로? 아니 우리 요거 사진 하나 찍어서 지금 하면 어때요? 여기에서 고개 숙이고 있고 뒤에서 자 고개 숙이시고
뭔가 해야.
자 우리 뭐 어떻게?
거만하게
거만하게.
네, 그만하겠습니다.
아영 아영신이 퀴즈 내는 건 어때요? 아영? 꼴등은 1등 가랭이 사이 기어가기.
극작가 셰익스피어가 작품 이것은 무엇일까요?
다섯 글자라고? 블라인드.
블라인드! 정답! 블라인드.
정답!
와! 야, 내가 정답 안 했잖아. 자, 심판 얘기 계세요. 얘기해 주세요.
정답.
어? 정답! 아까 나보고 정답이라고 했더니.
조선시대 이것은 임금만 먹을 수 있는 귀한 음식으로 정답.
저, 정답.
정답 버터.
정답! 자, 2016년 미국의 델라웨어주의 한 지명 수배범이 제 발로 경찰서에 들어가 검거되는 황당한 일이 벌어졌는데 이 남성이 의도치 않게 자수를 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뭐에 검색을 해 지금?
아,
아야 봐봐 죽여벌라 죽여벌라 여기 검색을 하고 있어 여기 여기 검색을 하고 있어.
아, 대놓고 하네, 대놓고 하고 있어.
나는 이렇게만 하면 되지. 3등이야? 내가? 포켓몬 잡으려고.
정답입니다.
와! 야 그림대로 이루어졌다. 막내 밑으로 막내 밑으로.
아니 아이가 있으니까 알지. 나 이게 뭔지 알아 포켓몬이 도대체.
아 뭐 그거 어차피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올라가 봐. 올라가 너 바지 벗고 있을래?
어 올라가요?
밑으로 올라가.
뭐야? 뭐 땅에 뭐 묻어 있네?
지나가.
어, 이게 뭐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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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기는 거야.
기어,
이게 뭐야?
기어
기어가!
이게 뭐 붙어 있어?
기어 기어.
기어가.
이거 뭐 이거 뭐 저, 이거 닦아야겠다.
기어가.
수도 고개에서 고개를 우측으로 봐.
기어가! 더! 고개를 좀 돌려야지.
왜, 왜 불렀어?
저 카메라를 봐. 어.
누가 불렀어?
아 몰라.
더이 너이.
포메디언.